우리는 지혜에 대해 자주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삶이 아름다운 삶이라고 합니다. 지혜란 무엇일까요? 지혜란 직접 보고 듣고 느끼지 못한 것들을 보고 듣고 느끼고 볼 수 있게 해주는 힘. 사물 너머의 사물을 보고 마음 너머의 마음을 볼 수 있는 힘이라고 믿습니다. 우물 안 개구리에게는 바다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우물이란 공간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름 곤충에게는 얼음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곤충은 여름이라는 시간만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편협한 지식인에게는 진정한 도의 세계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가르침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장자 추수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보는 만큼만 이해하고 아는 만큼만 사유합니다. 책을 읽고 여행하고 경험을 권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열어야 할 것은 지갑뿐만이 아닙니다. 마음을 열고 가슴을 열고 눈과 귀를 활짝 열어야 합니다. 내 생각이 늘 옳고 내가 보는 세상만이 전부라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감동이 없습니다. 밖을 향해 공부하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그것은 언젠가는 흩어지고 떠나게 됩니다. 오직 자신의 마음에서부터 진실의 눈이 깨어나야 합니다. 어느 장소에서든지 주체적일 수 있다면 그 서는 곳 모두가 참된 곳입니다. 이른바 수처작주, 입처개진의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의 화두는 주인되는 마음, 즉 주인되는 삶입니다. 법정 스님은 무소유에서 어느 스님 이야기를 했습니다. 길 가다 떨어진 휴지를 줍는 사람에겐 온 거리가 그의 것이요, 앞산 소나무를 가꾸는 사람에겐 온 산이 다 그의 것입니다. 어느 겨울날 잡목에 가려 제대로 자라지 못하는 소나무를 보고 눈 쌓인 산에 올라서 잡목을 정리했습니다. 그 순간 그 산은 저의 산이 되었습니다. 주인 되는 삶은 이렇게 어렵지도 거창하지도 않습니다. 언제나 능동적으로 그 삶의 주체가 되는 사람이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은 온 우주가 그의 것입니다. 세상을 사는 방법은 제각각이어서 어떤 이는 이슬처럼 살고자 하고 어떤 이는 연꽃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100번 고쳐주고도 임양한 일편단심을 어쩌지 못하는 삶도 있고 만수산 드렁칙처럼 얽힌 현실적인 삶도 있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 일은 상황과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굴원과 어부의 고사를 떠올려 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창랑의 물이 맑으면 갓끈을 씻을 것이요, 그물이 탁하면 내 발을 씻으리라. 이것이 정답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군자는 화합하되 붙어 다니진 않고 소인은 붙어 다니되 화합하지 못합니다. 군자 화이부동, 소인 동이불화라는 논어구절도 크게 와닿는 아침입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